애드립을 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발- 발표 능력을 먼저 기르고 이 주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여러분이 접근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자, 맞죠? 중요한 거는 성경적 접근입니다.
응.
저는 이거를 성경에 대조해서 하나님이 왕 되실 때의 공산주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야,
자, <laughs> 자, 공산주의란 뭔가 계급 없는
야, 저, 저 누구야?
평등사회를 추구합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사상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역사적 기원은 프랑스의 혁명으로 인해 이루어졌습니다. 초기 사상가들은 플라톤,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 다 유토피아 아시죠? 지상낙원입니다. 지상낙원. 모두 다 똑같이 최선을 다해 일을 하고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 일한 만큼 똑같이 받는, 그게 유토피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산업혁명 때 발전을 했고요. 자본주의를 비판했어요. 자본주의가 사실상 이게 계급 사회가 사라졌다가 자본주의의 목표였는데 자본주의가 어느 날 보니까 사업가와 노동자의 계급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 지금도 보세요. 지금 공평하나요? 자기는 계급이 없다 생각하나요, 현진 씨?
네?
계급이 없나요, 현진씨는?
계급 있어요.
있죠. 이게 계급 사회가 있는 거예요. 사회, 직장에 직접 나가봐도 사회 상사가 있고 자기가 있습니다. 계급 사회가 존재하는 자본주의의 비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수단의 공동 소유를 강조하고요. 계급 투쟁을 통해서 사회 번영을 주장했고 이십 세기 초에서 러시아 혁명으로 실현이 됐는데 저는 이걸 뺄 겁니다. 저는 마르크스 레닌의 주의는 빼겠습니다. 아까 현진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사회주의 안에 공산주의가 있다를 주장할 겁니다. 자, 됐고요. 역사적으로 공산주의 국가가 있습니다. 자, 지금의 러시아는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자, 소련이 실제로 공산주의 국가의 시작이었는데요. 이때 급속한 산업화가 일어났고 실제로 우주의 맨 끝, 지구의 맨 끝층에 올라간 거는 러시아입니다. 자, 그리고 혹시 다들 지금 의료복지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우리 한국의 의료복지가 매우 싸다는 걸 알고 계시죠? 지금 미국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치료받지 못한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자, 근데 그게 다 어디서 나왔냐? 그게 다 공산주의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최초의 마오쩌둥으로 인해서 경제 성장과 빈곤이 감소했죠. 그리고 쿠바는 지금도 공산주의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긴 하는데 사회주의랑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보편적 의료, 교육 제공, 아까 제가 말했던 거죠. 지금 우리가 모두 학교가 아니긴 한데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거, 공교육을 받을 수 있고 공공재 막 가구 사용할 수 있는 거 다 공산주의에서 나왔습니다. 베트남 전쟁이 있었던 거 알죠? 우리나라도 실제로 파견하기도 했었고 거기서 전후 재건과 발전도 공산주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북유럽 복지국가의 모델이 되었고요. 협동조합운동에 대해서 적용되었고 공유경제 시스템, 보편적 기독 소득 실험과 공공의료 및 교육 시스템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초대교회 공산주의 유사점인데요. 확실히 말해야 될 게 이게 공산주의 자체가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예, 독재가 생긴다고 백 퍼센트 말할 수 없지만 누군가는 욕심이 생겨서 자기가 잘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왕이실 때 그때의 초대교회의 공산주의가 유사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는 물질적 평등을 추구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 같이 나누는 거예요, 서로. 아까 현진이가 말했던 거죠. 강제적으로 나눈다. 이게 단점이었죠.
근데 하나님이 왕 되실 때 어떻습니까? 다들 자기의 물, 물건을, 자기의 소유를 가난한 사람에 나눠주고 싶은 그 마음이 있어요. 베풀고 싶은 마음. 실제로 하늘의 상을 추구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 걸 통해서 물질적 평등을 추구하고 공동체 중심. 지금 산업화, 산업화와 도시화의 문제점이 뭔가 다들 개인주의적이 되어버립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자기의 이득만을 중요시해요. 근데 공동체 중심의 경제체계를 얻을 수 있고요. 각자의 필요에 따른 분배, 실제로 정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정의가 뭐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의 개념도 있지만 분배 기준에 필요성이 있고 각자가 하고 싶은데 빈부격차의 문제들도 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같이 포용할 수 있는 것, 그게 정의의 개념입니다. 각자의, 각자의 필요에 따른 분배가 있고요. 사유재산의 개념의 변화와 계급 없는 사회를 지향합니다. 자, 성경에서의 천년왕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이게 공산주의는 자본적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평등하다는 게 계급이 없다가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후보자들이 왕으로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왕이 우리는 사장이고 이들은 노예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인 거예요. 자, 종말, 개념에는 종말론적 개념과 그리스도 재림 후 평화, 평화의 통치와 정의의 통치가 있고 천년간 지속된다 해서 천년왕국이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영적 물질적 풍요, 사탄의 구속시기, 최후의 심판의 단계. 이거는 우리가 수두룩하게 들었습니다. 아주 잘 알고 있죠. 성경적 묘사에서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과 의인들의 부활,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 자연 질서의 회복, 이사야서의 평화로운 세상, 에스겔 성전 환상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 모든 민족의 화합으로 인해서 묘사가 되었습니다. 현실과 비교하자면 이상적 사회 모델입니다. 유토피아. 이겁니다. 현실과의 간극입니다. 현실에서는 일어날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 왕 되실 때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영적과 물질적의 조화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본성이 변화하죠. 지금 어떠세요? 다들 자기의 소유욕이 있죠? 자, 갑자기 제가 가지고 이형 양형을 뺐습니다. 그럼 이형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화내겠죠. 네, 이겁니다. 네, 인간의 본성이 변화해요. 자기 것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의로운 통치, 하나님의 통치이니까 당연히 정의로울 수밖에 없죠. 환경과의 조화와 평화로운 공존, 현재 사회의 적용의 과제입니다. 사실상으로 유토피아가 아까 말한 지상낙원이라 했죠. 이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 다시 한번 초대교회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사도행전에 뭐 믿는 사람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자, 강제적입니까 이게? 강제적이에요? 아니지?
아, 진짜 집중을 잘 못했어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서로 나눠요. 강제적이에요?
아니요.
강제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눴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는다. 이게 공동체주의적 사상입니다. 재산 공동의 소유, 개인의 소유권을 포기했어요. 나는 가난한 사람과 함께 나누겠다. 공동체를 위한 자발적인 헌신이 있었고요. 물질적 평등을 추구했고 사유재산 개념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공동체 중심의 경제 시스템이었죠. 나눔의 실천, 각자의 필요에 따른 분배가 있었고 자발적이었어요. 자발적. 기쁨과 나눔, 나눔과 물질적 도움을 넘어선 영적의 교제, 사랑의 실천으로서의 나눔, 공동체 의식이 강화됐습니다. 현대 교회에 주는 교, 교훈이 무엇인가? 물질주의 극복의 모델이 됩니다. 지금 자본주의로 인해 매우 물질 중심적이 되고 있죠. 근데 여기서 극복의 모델이 되고 진정한 공동체 정신의 회복이 있었고 사회 불평등, 빈부격차가 있다 했죠. 그게 해소할 해소 방안입니다. 교회의 사회적 책임의 제고와 기독교 본질에 대한 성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이 본 공산주의, 성경이 본, 어, 성경으로 본인데 오타가 났네요. 네. 공산주의 장점. 첫 번째, 평등을 추구합니다. 이, 모든 인간의 평등한 가치를 인정하고요. 사회적 불평등 해소, 빈부격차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경제적 격차 완화 추구와 기회와 평등의 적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공동체를 강조합니다. 개인주의 사상의 극복과 상호 의존성 인식, 연대의식 고취, 공동 책임 강조와 사회적 유대 강화, 그리고 물질주의 극복으로는 소유욕이 절제가 될 수 있고요. 나눔의 미덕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영적 가치를 중시할 수 있고 검소한 삶을 추구하고 탐욕을 경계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차이점도 있죠. 당연히 차이점이 있겠죠. 첫 번째, 신앙의 자유. 아, 근데 이거는 종교 아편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 존 마르크스 레닌주의에서 갑자기 잘 가다가 갑자기 종교 아편이 나왔어요. 종교는 아편적이다. 그래서 실제로 러시아와 중국이 박해를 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건 이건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그 사회주의 안에 있는 공산주의를 인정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자발성이 있어요. 세 번째, 영적인 측면입니다. 아, 당연히 하나님의 왕 되시기에 이루어질 수 있는 거지. 우리가 갑자기 제가 오늘 왕이 돼가지고 자, 이제부터 올네이션스를 공산주의적으로 통치를 하겠다 하는 순간 이제부터 저는 탐욕과 욕심에 절여져 버립니다. 네. 그리고 개인의 가치를 존, 어, 개인의 가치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아까 저번에 설명했듯이 개인의 소유 이거를 어, 존중받지 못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산주의의 옳은 점입니다. 첫 번째, 사회 정의, 불평등 해소, 약자 보호 의지, 공정한 분배 추구, 사회적 책임 강조, 구조적 문제 인식, 또 평등 추구, 기회의 평등 제공, 경제적 격차 완화, 계급 철폐 지향, 보편적 복지 추구, 공동체 의식 고취인데 그중에 제가 잘 봐야 될 거는 기회의 평등 제공과 보편적 복지 추구라고 생각합니다. 조화의 가능성입니다. 사회적 정의 실현, 기독교와 공산주의가 합령이 되면은 평등과 나눔 정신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범, 초대교회가 모범이 되었죠. 사회 정의 실현의 노력이 될 수 있고 빈곤이 사라져요. 가난한 사람들이 사라져요. 같이 서로 공유를 하니까 다들 중간계층이 됩니다. 상호 이해와 대화가 필요하고요. 공동체 정신 적용돼서 초대교회의 모델이 재해석되고 현대사회에 맞게 적용이 됩니다. 자발적 나눔 문화, 절대 강제적이지 않은 자발적 문화가 되고 공동체 의식의 강화 방안이 되고 영적, 물질적으로 균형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공통점은 평등, 정의 추구, 기독교와 그 공산주의가 같이 공통됐을 때 공통점이죠. 차이점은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신앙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으셔야지만 완성될 수 있습니다. 상호 보완적 접근의 가능성이 있고요. 이상적 사회, 그러니까 지금의 유토피아를 사실상 지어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왕 되실 때만. 그리고 공산주의를 통한 발전들이 있습니다. 많이 있죠. 출처는 잘 보시고. 네.
아, 진짜.
네, 시간이 뻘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올라오시죠.
좋아요. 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clears throat> 나와주시고, 여기 발표 잘 들었는데, 어, 사실 질문 폭탄을 받을 건 각오했죠?
아, 난 아, 그 확실히 하자면은 자, 이거는 개인의 사상 및 우리가 좌파 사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이데올로기를 참여한 것이 아니에요. 송진쌤과 배틀라운지의 그 당황을 유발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 개인의 이데올로기가 바뀌었다거나 사상이 바뀌어서 우리 교회를 떠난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예. 예, 많이 당황했는데, 근데 질문할 게 참 많네요. 자, 아무튼, 자, 배틀라운지부터 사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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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영이는 놔줍시다.
시작. 아, 여기, 여기 자율입니다.
네, 나온이랑 주영이만 있어요. 음. 주영아,
알았지?
공산주의 국가에서 발생한 대규모 기이나 인권 침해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그
그러니까 이거는 존 마르크스 레닌주의야. 우리가 설명한 거랑 약간 달라. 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생각해 들어봐.
어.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공산주의가 사람이 하면 이제 그런 아까 말했듯이 욕심 같은 게 나잖아.
어.
그런 경우에서 북한이나 중국 같은 데 이렇게 좀 북한 같은 데는 지금 망했잖아.
어.
내가 말했잖아.
어, 그런 거 말하는 거야. 아, 그런 그런 거.
사람이 욕심이 난다고. 욕심이 난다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아, 그건 사람의 죄,
네, 맞아. 사람 때문이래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어?
죄
오.
뭐로 하면
사람 때문에 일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더 보완 질문할 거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해결 해결 방안 해결 방안. 아니야 잠시만.
그러니까 이제 인권 침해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들을 이제 공산주의가 그렇게 했잖아.
어.
공산주의에서 지금 북한 같은 데만 봐도 그 고문 같은 것도 엄청 많이 하고,
뭐라고?
어.
그리고 이제 북한이 나무위키에는
아예 못 들었어.
아니
아, 아, 다, 다시 설명해줘.
그거라고 나와 있지만 이제 북한에서 사람들을 되게 많이 고문하고 수용소도 있고 되게 많이 괴롭힌단 말이야.
응.
기독교들도 핍박하고 이제 그냥 그런 그런 문제들이 있지. 이제 이거 이런 거는 이제 공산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아니, 그거는
응.
어 빨리 말해.
사회주의,
음. 이제 근데 북한이 사회주의란 건 자기가 나름 그냥 그렇게 이름을 지어놓은 거지 사실상 공산주의 사상이지.
공산주의 사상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 대신 이제 질문 하나 한 거 아니에요?
독재주의.
네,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아, 자, 자, 마, 마지막, 마지막 말 맺어줘. 뭐라고?
아니, 그거는
주영이가 말한 거는
아, 어? 어?
독재주의라는데요?
아니, 그건
아 그러니까
독재주의?
네.
아, 예.
일단.
공산주의가 독재주의.
근데 그 공산주의였던 소련도 공산주의야.
근데 이렇게 계속 질문해도 돼요? 아, 주영이 불쌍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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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기해.
다 줘, 주영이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하고 싶은 말 하게 둬봐요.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
응.
어, 총,
아, 네, 네, 아, 해봐, 해봐.
진짜 내가 충만에 대해서 그 그냥 그
아,
어.
아까 발표에서 아까 그러니까 자본주의도 약간 문제점이 있고 좋은 점이 있고 약간 좀 단점 단, 단점 장점이 둘 다 있고 그리고 사회주의에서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다 했잖아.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무튼 그러니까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둘 다 있긴 있는데 공산주의도 이제 그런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천년 왕국이 돼서야만 이제 완벽하게 될 수 있다 했잖아.
응.
그럼 우리가 지금 살아가잖아.
응.
우리는 어떻게
그러니까 현대 사회에서 죽으면 어떻게 되냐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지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이상적인 삶을
우리는 하나님이 중심된 공산주의에 살아야 돼.
그럼 그럼 우리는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못하는 거야.
계속 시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
너의 주인이 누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개인 말고 국가에.
대답하게 이제 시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 너 어떻게 생각해?
뭐 믿을 수는 있겠지.
아니, 이 질문에 대해 답해야지 왜 너.
어, 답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하나님이 주인된 사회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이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러면 아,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안 되는 거야.
성경에는 그 자,
나 세종이한테 뭐 하나 물어볼게.
아니,
음, 음.
그래요. 질문하세요.
아니 그래도
아니, 계속. 어, 일단 이렇게 대답할 말 없다는 뜻이야. 공산주의를 실현할 국가들이 겪은 경제적, 정치적 문제들이 어떤 방식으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소련도 공산주의였잖아. 그거에 대해서 말해주면 돼.
그러니까 해결. 어?
그게 문제였어서 이제 공산주의는 거의 다 망하고 국가가 없잖아.
해결 방안.
근데 이제 공산주의를 그러니까 어떻게 문제가 있는데
아, 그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거는 공산주의가 성공한 사례도 있긴 하거든.
음.
근데 이제 공산주의 때문에 망한 그 나라들은 결국에 자본주의도 그렇고 공산주의도 그렇고 사람의 본성 때문에 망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나쁘지 않다 말하는 거는 공산주의 자체의 이념은 너무 잘 돼 있는데 인간의 본성 때문에 그런 거니까
해결 방안. 해결이 되면
해결이 되려면
그렇게 하면 모든 사람이 일을 열심히 안 하잖아.
분배가 공통점인 거지. 일은 사람의 본성이 나쁜 거기 때문에 열심히 안 하는 거지.
그럼 사람의 본성이 나빠가지고 일도 열심히 안 하고 결국 이 땅에서 게으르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
자, 봐. 자본주의도 그렇고 내가 너무 중심이 돼서 아까 막 얘기를 했잖아. 아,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돈을 못 벌잖아 하는 게 결국에 내가 너무 욕심이 그거인 거고, 자본주의도 아, 다 똑같이 봤는데 내가 열심히 할 필요가 뭐 있냐 이렇게 봤을 때 결국에 우리는 결국에 신앙적으로 가- 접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인간의 본성이 자본주의도 그렇고 공산주의도 그렇고 나쁘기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신앙적으로 봤을 때 공산주의가 유익이 좀 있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공산주의 이념 자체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자, 여기 질문하고 싶은 조 있습니까?
아, 저요.
오케이, 이삭 질문.
그, 그 사진에 그 사람.
아, 이게요, 그
아니 그게 그 사람도 진짜 공산주의예요.
아, 아, 그게 아니라 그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제가 했고 영 점 이 퍼센트를 이분들이 같이 하셨어요.
아니 영 점
아, 네, 네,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질문.
주민은 하나밖에 하나 있어.
저요.
오케이.
그 보면은 저희 발표 다 공통점이 하나님이 왕되고 신앙이 좋아야만 약간 그래야 되게 이게 잘 굴러간다는 식으로 발표가 나온 것 같아요.
음.
여기서도 하나님이 왕돼야 진정한 공산주의가 잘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천년왕국 때라면 모든 사람이 신앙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공산주의랑 자본주의랑 사회주의를 봤을 때 굳이 굳이 공산주의가 천년왕국 때 더 좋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아, 그 완성된 모습이 공산주의와 가장 유사하기 때문에.
아니 그 다른 게 아니라 방금 말씀하시지 않나요? 그 성경에 나왔잖아요.
응,
서로 아, 아, 그 안 좋은 사람 그 뭐라 하지? 가난한 사람 나눠라.
응, 응,
나와 있죠. 근데 죄가 없고 깨끗한 상태인데 갑자기 라보니가 길바닥에 쓰러져가지고 아파하면서 막 돈도 없어서 치료도 못 받고 있어요.
응.
근데 라라가 지나가는데 과연 얘를 안 도와줄까요?
그 천년왕국 때 가난한 사람이 있고 아픈 사람이 있나요? 천년왕국에서는 죽지도 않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평화로운 거죠. 평화롭고 평등인 거죠.
그러면 공산주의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죽지 않아요, 저는.
그럼 자본주의가 있을 필요가 있나요? 각자 사람이 각자 하나 있고 하나 있고 하면서 각자의 기업을 세워서 그럴 필요가 있나요?
각자 일한 대로 받는 거니까요. 기업을 세우는 게 자본주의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소유를 갖고 자신이 일한 대로 보상을 받는 게 자본주의인데요.
자본주의의 가장 그 가장 센 점이 뭐냐? 공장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면 굳이 그렇게 모두 지역고 공평하고 내가 높아질 필요가 없는 사회에서 내가 저 공장을 꼭 가져야겠다 하는 야망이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
그러면은 천년왕국 때 공산주의에 있는 예를 들면 집 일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의 소유자는 하나님만이에요?
하나님이죠. 그럼 지구의 소유자가 하나님이죠.
음.
그 공장이 단순히 생산 수단만이 아니라 어떤 자신의 노동을 대표하는 거거든요. 왜냐 경제 핵심이 돈을 노동과 바꿀 수 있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목사님이 종종 말씀하시는 게 천년왕국 때 장례식장 열지 말라라고 하시는데 그럼 열지 말라가 아니라 관리하지 말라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뭘 열지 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직업을 <laughs> 아니 조금 아니 언급
응.
질문이 이상한데요?
아니야 아니야 들어봐. 그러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사업가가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럼 하나님이 천년왕국 때 어, 사람들은 뭐 공장 못 갖게 할 건데 네 사업가 하지 말고 따따기 약간 뭐 만드는 일 해라 <laughs> 그렇게 시킬까요 과연? 사업가 하고 싶은 사람은 사업가 하게 하나님이 천년왕국 때 너 하고 싶어 했으니까 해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사업을 통해서 보니까 뭔 말이냐, 사업을 통해서 사업가가 있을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그 노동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럼 과연 공평하신 하나님이 사업자에게 뭐 뭘 더 많이 줘서 너는 잘 살아라 하고 노동자에게는 더 적게 줘서 그렇게 만들까요?
아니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에는 빈부격차가 없다는 거예요.
그 자본가가 이혼을 갖는 건 당연한 원리인 게 자본가는 리스크를 걸었어요. 왜냐하면은 자본가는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을 예, 예측하지 얼- 예측할 수가 없죠. 근데도 리스크를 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윤이 따라오는 것뿐이에요.
네.
네.
그래서요.
근데 본인 말씀하신 거는 자본가를 하나님이 더 집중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뭐 쌀라쌀라라고 했는데 그거는 옳지 않은 설명이지 않을까요?
아, 저 모르고 있는데요. 아, 제대로 된 반박을 해주세요.
아,
아, 오케이.
뭐가 못 알아듣는.
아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질문 폭탄 받을 건 맞긴 해.
아, 나 예상했어. 그리고 아니 그 내가 한 이걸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아, 내가 반대한다 했잖아.
아니 아니
진짜 자꾸 와.
혹시,
킹받다 진짜.
공산주의 자체는 나쁜 게 누구도 나쁘다 할 수는 있다니까.
야, 잠깐만. 잠깐만, 혹시 여기, 여기 초등부랑 성혜쌤 질문할 거 있어요?
자본주의도 나빠서 그렇지.
반대잖아.
저는 약간 이 팀한테만 궁금한 건 아니고 그냥 질문을 할 기회가 생겨서 질문하는 건데, 그렇다면 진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에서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최상의 것으로 여기시는 가치체계는 무엇인가?
어, 어, 예.
가, 같이요?
그게 이제 공산주의라고 보시는 건지.
어, 그게 맞.
아니, 그 정확히는 신앙을 가장 중심적으로 보는 건데 성경 성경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은 네, 저는 저는 공산주의가
<laughs>
저, 저는 처음부터 말했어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니, 공산주의 개념을 제대로 알려줘야지.
이거는 우리의 기대. 아니, 공산주의의 개념은 딱 뭐냐? 딱 하나예요. 평등하게 분배받는 것.
아니면 몰라요.
즉.
그러면 지금 약간 그러니까 성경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어, 뭐 자본주의, 공산주의 이러한 것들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과 천년 왕국 때 이루어지는 것들을 다르게 보고 계시는 건가요?
네. 음, 예?
아?
그러니까 그 지,
그러니까 지금 성경 신앙이 좋다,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다라는 조건 하에서는 공산주의를 가장 적합한 것으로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은 천년 왕국이 아닌 지금과 같은 시대에서도 공산주의를 그렇게 보고 바라 하나님이 그거를 강조하고 계신다고 보시는지, 아니면은 다른 것들을 하나님이 이 땅에서 허락하신 거라고.
어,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공산주의는 공산주의가 아닌 존 마르크스 레닌주의라고 어, 붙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지금 말하고 계신 아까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죠. 종교 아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아편으로 보는 거예요. 마약으로 보는 거. 그래서 종교를 못하게 하고 지금 실제로 종교 탄압을 하고 있는 국가들이 전부 다 존 마르크스 레닌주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네, 우리가 주장하는 공산주의는 그냥 아주 완전 근본적인 공산주의예요.